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코로나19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을 꼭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SBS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웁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배울 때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우리 모든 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여 주시는지를 보고 느끼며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1강 강의를 모두 잘 들었나요? SBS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윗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었습니다. 왕이 되기 전 다윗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을 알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의 이야기를 좀 더 살펴봐야 됩니다. 첫 번째 왕은 누구였나요? 맞아요. 사울이에요. 사울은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처음에는 겸손하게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지날수록 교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두 가지 큰 잘못을 저질렀는데요. 사울은 전쟁을 앞두고 자신이 나서서 제사를 진행했어요. 이것이 왜 죄가 될까요? 제사는 아무나 인도하지 못했어요. 예배를 가볍게 여기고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제사를 자기 마음대로 진행한 거예요. 두 번째 잘못은 아말렉 민족과 전투에서 왕과 모든 가축을 죽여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두 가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는 잘못을 저지르게 되는 거예요. 이 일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세우시려고 계획하십니다. 다음 왕으로 다윗이 선택된 거예요. 자, 이제 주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주기로 계획하셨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베들레헴에 사는 이새를 찾아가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새의 아들 중 한 명을 이스라엘의 새 왕으로 선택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새와 8명의 아들을 만나러 갔답니다. 이새의 첫째 아들은 키가 크고 잘생긴 사람이었어요. 사무엘은 이 사람이 하나님이 뽑으신 왕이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사무엘아, 그는 왕이 될 사람이 아니다. 겉모습이나 키를 보지 마라. 사람은 겉모습을 보지만 나는 마음의 중심을 본다.
이새의 아들들이 한 명씩 차례대로 사무엘 앞을 지나갔어요. 하나님은 그들 중 아무도 뽑지 않으셨어요.
아들들이 모두 온 것입니까?
사무엘이 이새에게 물었어요.
막내 다윗이 지금 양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이새는 사람을 보내 다윗을 데려왔어요. 다윗이 들어오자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저 아이가 맞다.
사무엘은 하나님이 왕으로 선택하신 사람이라는 표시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하나님의 영이 다윗과 함께 하셨어요. 사무엘은 집으로 돌아갔어요. 한편 사울은 나쁜 영에 시달리고 있었어요. 신하들은 사울이 아름다운 음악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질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한 신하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불러 하프 연주를 시켜보자고 제안했어요. 다윗은 사울이 고통받을 때마다 그에게 와서 하프를 연주했고 다윗의 연주를 들은 사울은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러던 중 이스라엘의 적인 블레셋이 전쟁을 걸어왔어요. 사울은 군대를 모아 전쟁을 치를 준비를 했어요. 블레셋에는 골리앗이라는 거대하고 힘이 센 장수가 있었는데 그가 이스라엘 군인들을 향해 외쳤어요.
누구든 덤벼라, 한번 싸워보자!
그러나 아무도 골리앗이 두려워 맞서 싸우려고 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형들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려고 전쟁터에 갔다가 골리앗의 고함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떨고 있는 모습도 봤죠. 다윗은 자기가 싸우겠다고 나섰어요. 사울은 어떻게 골리앗과 맞서겠냐며 다윗을 막았죠. 다윗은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도 쓰러뜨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구해주실 것이라고 말했어요. 사울은 다윗에게 자신의 갑옷을 주었지만 그것은 너무 크고 무거웠어요. 다윗은 갑옷을 벗고는 근처 시냇가로 가 조약돌 몇 개를 주워왔죠. 다윗이 가진 무기는 조약돌 5개와 물매가 전부였어요. 골리앗은 다윗이 어린 소년인 것을 보고 놀렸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네가 모욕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하나님이 너희 모두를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달려가며 물매로 돌을 던져 그의 이마를 맞췄어요. 골리앗은 앞으로 고꾸라졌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죠.
다윗은 덩치가 크거나 힘이 센 장수가 아니었지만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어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힘을 주셨죠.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을 때 예수님도 강한 장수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죄인들을 구원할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자, 3강의 핵심 구절을 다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3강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과 마지막에 있는 곳에 적으면서 들어주세요. 14페이지에 정리를 하면 됩니다. 먼저 다윗은 어떤 사람일까요? 유다지파 이새의 아들입니다. 이새는 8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다윗은 8번째 막내 아들이었어요. 그렇다면 다윗의 직업을 살펴볼까요? 다윗은 양치기 목동입니다. 특기는 물맷돌 던지기, 그리고 하프 연주, 그리고 노래 부르기이고요. 성격은 용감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성경에서 다윗을 소개하는 한 군데가 나오는데요. 신약성경 사도행전 13장 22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실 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다윗은 기쁠 때나 또 슬플 때나 위험에 처한 때나 언제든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무엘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였죠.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는데 두 번째 왕인 다윗에게도 기름을 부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사무엘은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블레셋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은 지중해라는 바다를 끼고 있어서 굉장히 호전적이고 잔인한 민족이었어요. 아브라함의 시대부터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괴롭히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철기 문화가 발달해서 강력한 무기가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전투력이 강한 민족이었죠. 대표적인 장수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지만 골리앗이 있었죠. 지금으로 팔레스타인 나라의 조상들이 바로 이 블레셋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새는 어느 지파였고 아들이 몇 명이 있었나요? 이새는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8명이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이새의 후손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게 되는 겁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뽑으셨다는 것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나요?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것을 알면 사울이 싫어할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새의 집에 내가 제사를 드리러 갑니다 라고 말하고 다윗을 만났을 때 왕의 증거인 기름을 붓게 됩니다. 세 번째 질문이에요. 다윗이 사울을 위해 연주한 악기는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하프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에게 계속해서 악신이 찾아왔어요. 사울이 괴로워할 때마다 다윗을 불러서 하프를 연주하게 했어요. 하프 연주 소리를 들으면 고통이 줄어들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자주 부르게 돼요. 네 번째 질문입니다. 다윗이 전쟁터에 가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7명의 형들이 블레셋과 전투하기 위해 전쟁에 참여했어요. 먹을 음식을 가져다주고 형들이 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전쟁터로 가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기 위해서 조약돌을 몇 개 주었을까요? 정답은 5개죠. 사울은 자신이 쓰던 갑옷과 방패, 칼과 창을 다윗에게 주었어요. 엄청 좋은 재질의 무기와 방어구였지만 다윗에게는 맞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곰이나 사자를 쫓을 때 쓰던 물맷돌 5개가 더 편했던 거예요. 가스펠 링크! 다윗은 겨우 조약돌 5개로 거대한 장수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힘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함께 하셔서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최첨단 무기를 무장한 전사와 돌팔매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자, 예를 들어서 다윗이 화살이었다면 골리앗은 미사일과도 같은 위력이었어요. 소년 다윗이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없었겠죠. 하나님께서 이길 힘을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떻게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가능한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때문에 죄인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불가능한 문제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퀴즈쇼! 자, 3강의 탐험하기는 퀴즈쇼예요. 성경에서 알맞은 답을 찾고 선을 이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 사무엘은 누구에게 기름을 부었나요? 사무엘상 16장 13절 말씀인데요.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죠. 다윗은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 이스라엘과 싸운 민족은 누구인가요? 사무엘상 17장 1절 말씀인데요. 여러분들 성경을 찾아서 읽어볼까요? 블레셋입니다. 전투민족이었고 굉장히 싸움을 잘하는 민족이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질문. 다윗은 무엇으로 골리앗을 죽였나요? 사무엘상 17장 49절에 나오는데요. 바로 물맷돌로 죽였습니다. 네 번째 문제. 누가 다윗에게 골리앗을 무찌를 힘을 주셨나요? 사무엘상 17장 45절부터 46절까지 나오는데요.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누가 죄인들을 구원할 능력을 보여주셨나요? 디모데전서 1장 15절 말씀이에요. 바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이세요. 출석 퀴즈입니다. 첫 번째 문제. 다윗의 양 찾기. 풀밭을 뛰어다니는 양이 몇 마리가 지나갔는지를 찾아서 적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찾았나요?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던진 돌은 골리앗의 어디에 박혔는가? 정답을 뒤에 있는 공간에다가 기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림을 보면 거대한 블레셋 장수였던 골리앗이 있습니다. 여기 옆에 있는 골리앗을 볼까요? 우와! 골리앗의 키는 지금 당시 약 3m 정도 되는 엄청난 거인인 같다고 했어요. 골리앗의 주특기는 하나님의 백성을 업신여기는 것이었어요. 골리앗은 노투구, 갑옷, 그리고 칼, 방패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위협했죠. 이제 여러분들이 용감한 다윗이 되어 골리앗과 싸울 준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키, 특기, 무기를 적어보세요. 그리고 목사님처럼 골리앗 옆에 키를 잴 수 있는 수치가 나오는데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의 키에 맞게 그림을 그려보고요. 사진을 붙여도 좋아요. 그리고 골리앗과 싸울 수 있는 무기도 한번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셨고 사울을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그런데 사울은 실패한 왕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세우고자 하셨어요. 다윗의 모습을 보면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기뻐했어요. 하나님을 욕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다윗과 함께 해 주셨어요. 용기도 주셨고요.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소년부 친구들도 다윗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결단해 봅니다. 때로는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친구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놀림을 당할 때도 있어요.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 되심을 삶을 통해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배운 말씀을 가지고 적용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4페이지인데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믿는 사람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세요.
자신의 힘만으로 할 수 없었던 일을 해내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적이 있나요? 한번 생각해보고 써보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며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에요. 사울처럼 교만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해주세요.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코로나19로 우리의 생활이 많이 달라지고 불편해졌죠. 친구들의 가족들, 여러분들의 친구들, 그리고 우리 소년부 선생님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이 어려움을 잘 이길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계획을 세우지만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절망하지 않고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 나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무엇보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기쁘게 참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